네, 다음 경기 볼게요. 서울 삼성과 원주DB. 서울 삼성 썬더스는 5승 7패 8위에 있고 원주DB 프로미는 3승 10패 10위에 있습니다. 서울 삼성 썬더스는 최근 3승을 거두고 1패를 하고 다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원주DB는 지금 10연패에 빠져 있습니다. 양팀의 대결에서는 5경기 1승 4패, 10경기 3승 7패, 홈 5경기 3승 2패로 서울 삼성이 원주DB에 좀 밀리는 상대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대결에서 득실 분포도를 보면 원주DB의 공격력이 삼성의 공격력보다는 더 좋은 모습을 보입니다. 다만 홈 5경기에서는 양팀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득점 분포도를 보면은 서울 삼성이나 원주DB나 공격력에서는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점 분포도에서도 보면은 누가 앞선다고는 못합니다. 다만 홈에서의 서울 삼성의 득점력이 훨씬 좋아 보입니다. 다만 실점률도 서울 삼성이 원주DB보다는 많은 실점을 하고 있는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경기 현재 보여주고 있는 배팅값으로는 일반 패, 핸디, 패, 언오바, 언더 좋다 나와 있고요. 해외 배당 흐름은 서울 삼성의 일반 승 배당은 지금 오름세이고 원주DB 배당의 패 배당은 지금 내림세입니다. 핸디에서도 마찬가지로 승 배당은 오름세이고 패 배당은 내림세입니다. 언오버 163.5 기준점에서 기준점 언더 배당은 지금 내림세이고 오버 배당은 지금 오름세입니다. 해외에서는 지금 원주DB 배당이 계속해서 내려가면서 원주DB의 10연패를 끊는 분위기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1차전에서도 서울 삼성이 원주DB에 지금 패했고 원주DB의 도경민 선수가 지금 다시 이제 재개하고 들어왔고 어제 경기에서도 앞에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 경기 추천드릴게요. 오늘 원주DB의 10연패 끊는 방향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반 패, 핸디패, 언오바, 언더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대한항공과 현대캐피탈. 대한항공 점보스는 4승 2패 3위에 있고 현대캐피탈 스카이워커스는 3승 3패 4위에 있습니다. 1차전은 대한항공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맞대결에서는 5경기 4승 1패 대한항공이 우세했고 홈에서는 의외로 지금 5패를 당했습니다. 10경기에서는 6승 4패로 대한항공이 약간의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맞대결 세트 승패 분포도를 보면 5경기에서는 대한항공이 앞선 모습 보이고 홈에서는 의외로 열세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0경기에서는 근소하나마 대한항공이 앞선 모습을 보이고요. 현재 <clears throat> 세트 승 분포도를 보면 대한항공의 세트 스코어 승리 확률이 현대캐피탈보다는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트패 분포도에서 보면 대한항공의 세트패 분포도가 현대캐피탈보다는 더 낮은 세트패를 하면서 수비에서 현대캐피탈보다는 좀 더 좋은 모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 경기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승, 핸디, 패, 언오바, 오버 좋다 나와 있고요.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반 대한항공의 승, 핸디, 패, 언오바, 오바 추천드리고요. 이 경기 예상은 3대 2세트 스코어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 GS칼텍스와 흥국생명. <clears throat> GS칼텍스는 2승 3패 3위에 있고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는 5승으로 1위에 있습니다. 1차전도 흥국생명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 경기 데이터를 살펴보면 맞대결 홈 5경기에서는 3승 2패, 5경기에서 3승 2패, 홈 5경기에서는 2승 3패, 10경기에서는 6승 4패로 칼텍스가 조금은 전체적인 스코어에서 앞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맞대결 세트 분포도에서 보면은 최근 5경기, 10경기에서는 GS칼텍스가 세트 스코어에서 점수를 좀 많이 따냈고, 다만 홈에서는 의외로 7세트를 이기고 10세트를 패한 기록이 있습니다. 현재 세트 승 분포도를 보면 GS칼텍스의 세트 승리 확률보다는 흥국생명의 세트 승리 확률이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트패 분포도에서는 마찬가지로 흥국생명의 세트패 분포도보다는 GS칼텍스의 세트패 분포도가 더 높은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이 경기 배팅값으로는 일반 승 또는 패, 핸디, 승, 언오바, 승, 패 다 나오는데요. 지금 베트맨에서 주는 172.5 기준점이 해외에서는 175.5 기준점이 제일 낮은 점수대로 형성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경기 오버가 유리해 보이거든요. 배팅값대로 지금 <clears throat> 보면 추천을 드리면 GS칼텍스의 승리 확률이 매우 지금 좋게 나와 있습니다. 핸디도 패, 언오바, 오바. 이 경기 세트 스코어 3대2 역배 한번 바라볼게요. 다음 쇼난 발메르와 요코하마 마리노스 경기입니다. 쇼난 발메르는 4승 5무 16패 16위에 있고, 요코하마는 13승 5무 12패 7위에 지금 위치하고 있습니다. 쇼난 벨메르는 6연패 후 지금 4경기 동안 2승 2무를 거두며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코마리는 지금 2연패를 당하며 팀 분위기가 지금 많이 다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맞대결에서는 5경기 1승 4패, 10경기 3승 1무 6패, 홈에서도 2승 3패로 쇼난이 요코마리의 열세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맞대결 득실 분포도에서는 역시 요코마리의 득점력이 더 좋아 보입니다. 최근 득점 분포도에서 보면은 쇼난의 공격력보다는 요코마리의 공격력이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홈에서 쇼난의 홈 기준에서마저도 쇼난의 공격력보다는 요코마리의 원정 공격력이 더 좋아 보입니다. 실점 분포도에서는 최근 요코마리의 실점률이 쇼난의 실점률보다 더 높은 데이터를 보이며 요코마리의 지금 수비진의 문제점을 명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 입장에서 봐도 지금 쇼난의 수비력이 요코마리의 수비력보다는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 경기 배팅값으로는 일반 패, 핸디, 무 또는 패, 언오바, 오바 좋다 나와 있고요. 해외 배당 흐름은 지금 일반 승 같은 경우는 배당이 많이 지금 오른 상태입니다. 무승부 배당도 지금 조금 올랐고요. 패 배당은 지금 하락 추세입니다. 핸디에서도 승 배당은 지금 오름 추세고 무배당은 지금 올랐다 다시 지금 내려오고 있는 추세고요. 패 배당은 지금 계속 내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언오버 3.5 기준점에서 지금 보면은 언더 배당은 지금 오름세이고 오버 배당은 지금 내림세입니다. 이 경기 뭐 4골차 이상이 날 것 같다고 공격 지향적일 거라고 지금 데이터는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경기 추천 한번 드릴게요. 일반 패, 핸디, 패, 보험으로 무 추천드리고요. 언오버, 오버 추천드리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1대3 혹은 2대3 추천드릴게요. 마지막 경기 베이징 구안과 상하이 상강 챔피언 결정전입니다. 1차전은 1대2로 베이징 구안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베이징 구안은 지금 5경기 5승 3무 2패 좋은 지금 모습을 보이고, 상하이 상강은 4승 3무 3패인데 4연승 후 지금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살펴보면 <clears throat> 양팀의 맞대결에서 베이징 구안이 5경기 1승 4패, 10경기 2승 1무 7패, 홈에서도 1승 4패로 상하이 상강에 지금 열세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맞대결 등치부터에서 봐도 베이징 공안의 공격력보다는 상하이 상강의 공격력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득점 분포도에서는 의외로 지금 베이징 공안의 공격력이 더 좋아 보입니다. 홈에서도 원정 상하이 상강보다는 공격력이 매우 좋아 보입니다. 실점 분포도에서도 보면 베이징 공항의 실점률이 상하이 상강의 실점률보다는 다소 높아 보면 수비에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홈에서는 양팀이 지금 비슷한 수비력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이 경기 현재 보이는 배팅값으로는 일반 승, 핸디승, 언오버, 패가 보이고요. 지금 해외 배당 흐름은 일반 승 배당은 지금 내림세이고 무배당과 패 배당은 지금 오름세입니다. 핸디 쪽에서도 핸디 승 배당은 지금 내림세이고 핸디 무배당, 패 배당은 지금 오름세입니다. 언오버 보면은 언더 배당은 지금 오름세이고 패 배당은 지금 오버 배당은 지금 내림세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경기 배팅값대로 추천드릴게요. 일반승 핸디까지 챙겨가시고요. 언오바 패 추천드릴게요. 예상 스코어는 3대0 또는 2대0 추천드리겠습니다.